34조 거룩한 세례는 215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침례교의 입장에 의하면 신앙을 고백할 수 있고 회개에 대해 간증할 수 있는 사람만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성도들의 교제 안으로 처음 들어오는 성인들에 대해서는 이것이 성경적인 방식입니다. 그러나 믿는 부모들에게서 태어난 아이들에 대해서는 다른 성경적인 방식이 있으며 이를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침례교는 갓 태어난 아이들은 믿을 수 없으므로 세례를 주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점은 개혁교회 역시 그 아이들이 당연히 믿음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며 유아 세례를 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세례는 개인의 신앙 고백으로만 유효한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세례는 우리의 믿음과 회개를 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인치는 것이며 이것은 어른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까지 미칩니다. 할례가 어린 아이들에게도 행해졌던 것처럼 세례도 같은 원리로 행해져야 합니다. 설령 성인들에게만 세례를 준다 하더라도 세례를 받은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없기에 여전히 많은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의 고백이 참된 믿음에서 나오는 것인지 아닌지를 결코 확실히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에게 세례를 주어야 합니다. 너무나 자주 거짓임이 드러나는 인간의 마음과 증언에 의지하는 것에 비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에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훨씬 더 안전합니까? 더욱이 증언할 수 없는 어린아이들의 마음을 누가 판단하겠습니까? 침례교도들이 자신들의 입장을 고수한다면 어린아이들은 구원하는 은혜를 얻을 수 없다고 말해야 할 것입니다. 만일 믿음이 세례로 상징되는 은혜의 선물 이전에 온다는 그들의 주장이 옳다면 침례교의 관점은 자유의지의 교리와 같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믿음이 은혜 이전에 온다면, 즉 은혜의 역사가 내 마음에 일어나기 전에 내가 믿어야 한다면 믿음은 부분적으로 나의 선택에 달린 문제가 됩니다. 이와 반대로 개혁교회는 세례에 속한 은혜로운 선물로 상징되는 은혜가 믿음 전에 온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은혜의 선물을 받기 위한 조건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먼저 자신의 은혜를 주셔야 하며 회개와 믿음의 방식으로 이 일을 행하신다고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만일 그리스도께서 선한 목자로서 자신의 목숨을 양들에게 주셨다면 우리는 그분께서 그 무리에 속한 작은 어린 양들에게도 엄마 품에 안긴 택함받은 신생아들과 아장아장 걷는 아이들과 이제 겨우 기도 시간에 손을 모으는 법을 배워가는 작은 아이들에게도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다는 사실을 통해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세례에서 제외되어야 합니까? 은혜 언약의 약속들에서 제외되어야 합니까? 믿음의 그림자였던 구약에서도 아이들이 포함되지 않았습니까? 세례는 부요한 선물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세례를 받으셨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확실한 보증을 받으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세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면 온갖 종류의 교리적, 실천적 오류들로 이끌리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사역으로 살아가고 그분의 명령을 합당하게 이해하며 구약과 신약의 연결고리를 보게 될 때 그때서야 우리는 우리가 받은 세례를 가치 있고 귀하며 소중한 것으로 여길 것입니다. 세례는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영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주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의 수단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부요함입니다. 믿음으로 이 부요함을 받아들였습니까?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전에는 그것이 여러분에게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세례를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언약적 긍휼조차도 여러분을 대적하는 영원한 증거로서 작용할 것입니다.
자신이 받은 세례를 사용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풍성하고 놀라운 언약적 축복 대신 언약적 저주가 떨어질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를 짓밟지 마십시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